Seegi Pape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기는 놀이동산에서 루시와 어울리고 있다. 갑자기 그들은 패션 회전 목마 대회를 봅니다. 그런 다음 두 명이 소녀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초대되었습니다. 게임을 함께 시작합시다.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먼저 보기가 촬영될 예정이다. 아, 보기가 아주 긴 잠옷을 쳤어요. 그러자 루시는 너무 소박하게 웃었다. 다음은 루시의 차례입니다. 헐, 엘사 공주 드레스를 쳤다. 루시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드레스. 일 차 투표 결과가 나옵니다. 팔십 개의 하트로 우승한 루시를 축하합니다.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세기는 여전히 먼저 쏠 것이다. 이번에는 어떤 옷이 있을까요? 그래, 시기는 매우 세련된 무도회 드레스를 쳤다. 와우, 그녀는 너무 고상해 보입니다. 루시의 차례입니다. 그녀는 남자 잠옷 한 켤레를 때렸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두 사람이 메이크업을 할 것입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기는 재빨리 공주를 만들었다. 그리고 루시는 재미있는 피카츄 모자만 쓸 수 있었다. 두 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시기였습니다. 점 삼 라운드를 계속합시다. 이 라운드 루시가 먼저 촬영됩니다. 놀라워요. 그녀는 스노우 화이트의 의상을 켰다. 그것은 시기 위 차례였습니다. 아니, 시기는 방금 헐렁한 옷 세트를 촬영했습니다. 이 라운드는 의상 디자인으로 변경됩니다. 루시는 스노우 화이트 드레스를 액티브 미니 스커트로 바꿨다. 시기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것을 생각해 내십시오. 옷을 조금 손질하십시오. 와우, 시기는 매우 매력적인 드레스를 디자인했습니다. 놀랐는걸. 승리는 이미 시기 위 것입니다. 그녀는 패션 여왕의 왕관을 수상했습니다. 보기도 루시와 왕관을 공유했다. 그녀는 매우 친절했습니다. 경품은 모두 게임 티켓입니다. 두 소녀는 함께 뛰고 놀았다.